은퇴 후의 삶을 상상해 보세요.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일하며 모은 돈으로 여유롭게 생활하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을 말입니다. 여행도 다니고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취미 활동도 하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은퇴 후의 대표적인 꿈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에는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경제적 안정입니다. 안정적인 재정 상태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은퇴 후의 삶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충분한 돈이 있어야만 그 꿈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은퇴 후에 어떤 것들에 돈을 쓰면 안 될까요? 여기서 우리는 은퇴 후 돈을 잘못된 곳에 사용하게 될 때 직면할 수 있는 위험 요소들과 피해야 할 부분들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볼 것입니다. 이 글은 그런 잘못된 선택이 어떻게 큰 후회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러한 실수를 피할 수 있는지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사치품 구매에 대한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은퇴 후에 가장 흔히 발생하는 실수 중 하나는 사치품을 구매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하면서 그동안 꿈꿔왔던 고가의 물건들을 드디어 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고급 자동차, 명품 가방, 비싼 시계 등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이런 사치품들은 한순간에 만족감을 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만족감은 금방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사치품을 구매하고 나면 처음에는 뿌듯함을 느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물건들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게 느껴질 것입니다. 또한 사치품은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급 자동차는 구입한 순간부터 중고차가 되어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도 큰 경제적 손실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치품 구매의 문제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치품을 구매하기 시작하면 그 이후로 더 비싸고 더 화려한 물건을 원하게 되는 욕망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는 마치 끝없는 구덩이에 빠지는 것과 같습니다. 한번 사치에 빠지면 그 구덩이에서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사치품을 구매하기 위해 대출을 받거나 저축을 깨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재정을 관리하다 보면 금세 경제적 여유가 사라지고 그로 인해 생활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사치품 구매에 대한 유혹을 이겨내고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에만 돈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은퇴 후의 재정 관리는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더 이상 고정적인 수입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가진 자산을 최대한 안전하게 관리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도 여전히 투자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상품들은 은퇴 후에도 여전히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무리한 투자는 큰 위험을 동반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투자에서 손실이 발생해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만 은퇴 후에는 그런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안정적인 투자로 자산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며 절대 모험적인 투자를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무리한 투자의 대표적인 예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들 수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서는 은퇴 후 무리하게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모든 재산을 잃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자주 보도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뉴스에서는 한 사람이 은퇴 후 가지고 있던 자산을 모두 주식에 투자했지만 주식 시장의 급격한 하락으로 인해 큰 손실을 입게 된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이 사람은 은퇴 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며 주식 투자를 선택했지만 결과적으로는 큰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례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며 특히 은퇴 후에는 이러한 위험을 감수할 여유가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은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투자 수단으로 여겨져 왔지만 은퇴 후에 무리하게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은 큰 위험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은 지역과 상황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뉴스에서는 한 부부가 은퇴 후 모은 돈으로 지방의 한 부동산에 투자했지만 그 지역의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면서 결국에는 큰 손실을 입게 된 사례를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우리에게 투자의 위험성을 상기시켜주며 은퇴 후에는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전략을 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로 과도한 자녀 지원은 자제해야 합니다. 자녀를 지원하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자신의 재정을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과도한 자녀 지원은 부모 자신의 재정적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고정적인 수입이 없기 때문에 자녀에게 과도한 금전적 지원을 하다 보면 정작 자신이 필요한 돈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자녀를 돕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부모의 마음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한 뉴스에서는 은퇴 후에도 자녀의 생활비를 지속적으로 지원하던 부모가 결국 자신의 생활비가 부족해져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이 부모는 자녀가 직장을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유로 매달 일정 금액을 지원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모의 저축은 점점 줄어들었고 결국에는 자신들의 생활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과도한 자녀 지원은 부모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자녀를 돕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부모가 자녀를 지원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수 있지만 그 지원이 부모 자신의 경제적 안정성을 위협하게 된다면 이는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자녀들도 부모의 은퇴 후 생활을 존중하고 자신의 삶을 독립적으로 꾸려나가야 합니다. 자녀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되 부모 자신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의 재정 관리는 자녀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무리한 여행 계획은 신중해야 합니다. 여행은 은퇴 후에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활동 중 하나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하면서 하지 못했던 여행을 은퇴 후에 마음껏 즐기고 싶은 욕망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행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신중하게 계획하지 않으면 큰 경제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외여행의 경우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항공료, 숙박비, 식사비 외에도 여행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의료비나 기타 돌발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한 번의 여행으로 많은 돈을 쓰게 되면 이후의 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부부가 은퇴 후에 유럽 여행을 계획했지만 여행 도중 발생한 돌발 상황으로 인해 예상보다 많은 비용을 지출하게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부부는 여행 도중 건강상의 문제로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고 여행자 보험이 이를 충분히 커버하지 못해 많은 비용을 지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행 중에 발생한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 귀국 시기를 미루게 되었고 그로 인해 추가적인 숙박비와 항공료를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여행을 통해 얻고자 했던 즐거움이 오히려 재정적인 부담으로 작용하는 사례로 신중한 여행 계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은퇴 후에 무리하게 여러 번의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여행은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여행은 재정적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자주 다니게 되면 매번 들어가는 비용이 누적되어 결국에는 큰 금액이 됩니다. 따라서 여행을 계획할 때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신중하게 계획하고 예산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유행을 쫓는 생활 방식은 피해야 합니다. 유행을 따르는 것은 즐거운 일일 수 있습니다.
최신 기술 제품이나 패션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은 흥미롭고 신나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런 유행을 쫓는 생활 방식이 경제적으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최신 스마트폰, 고급 전자기기, 유행을 따르는 의류와 같은 제품들은 처음에는 만족감을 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금세 구식이 되고 더 이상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생활 방식을 계속해서 유지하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게 됩니다. 유행을 쫓다 보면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을 구매하게 되고 이는 결국 불필요한 지출로 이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매년 새로 나오는 스마트폰을 구매하거나 유행하는 의류를 자주 구매하게 되면 그 비용은 금세 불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지출이 쌓이게 되면 은퇴 후에 재정적 안정성을 위협하게 됩니다. 또한 유행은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한번 유행을 따라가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구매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유행을 쫓기보다는 자신의 생활 방식을 유지하면서 필요하지 않은 부분에서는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행을 따르는 것은 잠깐의 즐거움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오랜 후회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을 위한 만족을 찾는 방법을 고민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까지 은퇴 후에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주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우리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자유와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 여유를 잘못된 곳에 사용한다면 금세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사치품 구매, 무리한 투자, 과도한 자녀 지원, 무리한 여행, 유행을 쫓는 생활 방식은 재정적 안정성을 해칠 수 있는 대표적인 요인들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계획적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는 수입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비를 최소화하고 필요하지 않은 부분에서 돈을 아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의 재정 상황에 맞는 계획을 세우고 이를 철저히 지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더 이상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주어진 자산을 어떻게 관리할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삶을 즐기되 과도한 욕심으로 인해 경제적 위기에 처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을 위한 만족을 찾는 방법을 고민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은퇴 후의 삶은 우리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자유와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그 여유를 잘못된 곳에 사용한다면 금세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 살펴본 다섯 가지 주제는 은퇴 후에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사치와 무리한 소비를 자제하고 신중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한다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은퇴 후 생활이 풍요롭고 안정적이길 바라며 이 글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